오늘 제주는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많은 눈까지 쏟아지면서 곳곳에선 빙판길로 인한 도로 통제가 잇따랐고 기상 악화로 항공기와 선박 운항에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권민지 기자, 지금 눈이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 현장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제주 오일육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눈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다가 지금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 연결을 준비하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굵은 눈발이 쏟아졌습니다. 제주에는 오늘 하루 동안 많은 눈이 내려 쌓이면서 산간도로인 이곳 오일육 도로는 차량 통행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추위도 정말 매섭습니다. 말 그대로 온몸이 꽁꽁 얼어붙을 정도의 추위인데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현재 제주 전역에 대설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한라산에는 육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내려 쌓이며 탐방로가 전면 통제됐고 이례적으로 해안 지역에도 십 센티미터 넘는 적설이 관측됐습니다. 제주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오늘 성산과 서귀포는 영하 일 도, 제주와 고산은 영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순간풍속 초속 삼십 미터가 넘는 강풍까지 불면서 체감온도를 영하 십 도 가까이 끌어내렸습니다. 제주를 오가는 항공기와 여객선 운항도 차질을 빚었습니다. 기상 악화로 인해 제주를 오가는 여객선 두 개 노선 두 척이 통제됐고 항공기 결항과 지연도 속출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도 많은 눈이 내리겠다며 대설경보가 확대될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에 내일 아침 출근길도 도로 혼잡과 교통 차질이 빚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 항공기와 여객선 운항에도 차질이 예상되는 만큼 사전에 운항 여부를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오일육 도로에서 JIBS 권민지입니다.